세계 일부 국가들이 이제 전 세계적인 위기를 탈출하기 시작했다는 발표들을 속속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일면 반갑기도 한데 한국 당국에서는 승리했다는 소식이 아니라 전혀 뜻밖의 움직임을 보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이 사태에서의 승리를 발표한 나라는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현 상황에서 벗어났다며 성공했다고 선언하고 경제 회생 모드로 전환했습니다. 29일 베트남 정부 공보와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응우옌 수원푹 총리는 전날 각료회의에서 베트남은 근본적으로 퇴치했다면서 이는 공산당과 정부, 인민의 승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빗장을 풀고 관광을 촉진하고 교통을 서서히 개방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러한 성공 선언의 이유는 12일 연속으로 0이라는 숫자가 나왔다는 게 주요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또한 뉴질랜드에서도 베트남과 같이 전국적인 봉쇄를 공식적으로 해제하면서 회복 국면에 들어간다고 선언합니다. 한편 뉴질랜드 매체들은 이날 봉쇄령이 해제되자 그동안 문을 닫았던 맥도널드 등 패스트푸드 매장들이 드라이브 스루와 배달 등 제한적인 방식으로 영업을 시작해 새벽부터 장사진을 이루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도 현 사태 관련한 통계가 제로라면서 봉쇄를 해제하고 경제활동에 돌입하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상황이 갈수록 악화되는 것 같다는 일본조차 5월 6일경 봉쇄 해제를 검토하고 있으나 의사들은 반대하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은 승리를 선언하거나 봉쇄를 해제하려는 움직임을 그 어느 때보다도 활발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방역 모범국이라는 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매우 적은 숫자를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 선언은커녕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데요. 지난 28일 한국의 방역당국은 대국민 항체 검사를 진행하기 위한 조사 방법을 검토한다 밝힌 바 있습니다. 정은경 방역대책본부장은 이를 통해서 몇 퍼센트가 노출되어 면역을 획득했는지와 숨겨진 사람들을 찾아낼 수 있는 전체 지도를 알 수 있다고 시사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 전국민 항체 검사를 통해 다가오는 2차 대유행에 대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방역당국은 다가오는 가을과 겨울 시즌을 대비하여 1억 개의 마스크를 비축한다 밝혔습니다. 놀라운 점은 다른 나라들은 현재의 상황을 대처하는 것만 해도 정신없는 이런 상황에 승리를 선언하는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전국민 항체 검사와 같은 다른 나라는 엄두도 못 내는 일을 계획해본다는 점입니다. 스웨덴의 경우 전국민을 그대로 노출시켜 자동으로 집단 면역 체계를 구축한다고 했으나 한국과 같이 전국민 항체 검사를 하는 방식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한국만이 가능한 방식으로 여겨지는 것이죠. 일부 국가에서는 항체 검사를 통해서 항체가 있는 사람들만 해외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조치를 진행 중입니다만 한국은 좀 더 높은 차원의 구상을 하고 있는 양상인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이번 사태로 단연 스타가 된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연구소장은 올 가을에 2차 유행이 올 것으로 거의 확신하는 분위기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내 생각에는 2차 유행은 불가피하다며 올해처럼 된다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라고 2차 유행을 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시사했습니다.
윤태호 중앙사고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은 2차 유행을 대비해 중장기적인 대비를 하고 있다며 가용병상 확보와 의료 인력물자 동원 방안 계획을 마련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K방역을 공유하고 각종 의료 물자 등을 수출하기 위한 준비도 진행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러한 철저한 모습은 다시 한번 전 세계의 보건 상황에 한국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계기로도 관측됩니다. 그러나 현재 방역당국은 가장 큰 위험 신호는 방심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방역당국이 철저하게 준비하고 대비하더라도 이번과 같이 국민들의 자발적 참여와 사회적 거리두기가 없었다면 성공하기 힘들었듯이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국민 모두의 철저한 주의를 당부하며 경계하는 것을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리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뭐라고 해도 사실 일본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잘 사는 나라이며 군사력에서도 세계 최강대국 중 하나이고, 그리고 한때 잘 나갈 때에는 미국과 맞짱을 뜰 정도로 힘이 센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제가 가끔 영상을 통해 일본을 폄하하는 말을 하기도 하는데 사실 저는 일본에 대한 커다란 존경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아직도 일본에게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항상 경쟁자들보다 한 발이 아니라 두 발, 세 발 앞서 미래를 내다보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치밀한 전략을 짜는 그런 나라입니다. 나무를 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숲을 보고 나라의 정책이나 기업의 전략을 짜는 사실 아주 무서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그들의 커다란 안목을 이해하지 못하는 낮은 수준의 사람들은 가끔 일본 정부가 하는 정책이나 일에 대해 겉에서 보이는 모습만 보고 비웃거나 폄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행하고 있는 이번 사태에 있어서 한국은 상당히 잘해오고 있다고 자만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일본은 그리 잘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그래서 지금 한국이 일본보다 더 잘하고 있다고 믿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조금 이야기가 다릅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지적한 일본 정부가 검사에 소홀했던 것은 모두 치밀한 사전 전략에 따라 계획대로 진행된 것이었습니다. 일본은 일찍이 북유럽 최고 의학계로부터 자연적 집단 면역 강화 이론이라는 최첨단 의학 이론을 배워 도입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일부러 병에 노출시켜서 잠깐은 괴롭더라도 이내 인체 내에 있는 면역체계가 작동하고 강화되게 만들어 이후 백신이나 어떤 치료제의 도움 없이도 국민들 모두가 스스로 병을 이겨낼 수 있는 면역체계를 단시간 내에 만들어낸다는 최근 들어 세계 의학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신개념 의학 이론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병에 걸릴수록 집단 면역체계의 작동은 더 빨라진다는 것이 핵심이며, 또 이게 아주 중요한데 국민들을 더 많이 웃게 할수록 인체 내에 있는 면역체계가 더 빨리 활성화되어 최단 시간 내에 우리 몸 스스로 병을 이겨낼 수 있는 면역의 힘을 기르게 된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는 일단 그동안 검사를 소극적으로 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빨리 병에 걸리도록 조치하였습니다.
크루즈선 내부에 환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도 그들을 따로 배에서 내리거나 격리하지 않고 무려 2주 동안이나 그 배 안에 그대로 둔 것도 그 배 안에 함께 타고 있던 다른 승객들 모두를 가장 효율적으로 감염시키기 위한 일본 정부의 숨은 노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육지에서도 가급적 병이 빨리 퍼질 수 있도록 이미 골든타임을 한참 넘긴 상황에서도 절대로 긴급 상황을 발표하지 않았고 검사나 치료를 위한 의료 체계도 일체 구축하지도 않았으며 또 사람들의 이동을 통제하지도 않아 사람들이 계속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서로서로 한 명이라도 더 병을 더 잘 전염시킬 수 있도록 세심히 배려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민간기업이나 민간병원에서 검사를 빨리 할 수 있는 진단 시약이나 또는 감염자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를 내놓으면 정부 승인을 받는 절차를 아주 복잡하고 길게 만들어 결국 실제로는 쓸 수 없도록 만드는 꼼꼼함도 보여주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지 않으면서 우리 소중한 국민들을 더 많이 웃게 할 수 있을까? 그 해결책을 찾기 위해 일본 최고의 전문가들이 비밀리에 모여 오랫동안 연구를 했고 드디어 그들은 바로 마스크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일단 마스크를 방역 필터가 아닌 그냥 일반 면으로 만들어 방역 기능을 모두 없애버린 겁니다. 사실 아무 기능이 없어서 하나마나한 마스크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마스크에는 아주 커다란 숨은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주어 면역 체계가 빠르게 활성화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아베 총리는 솔선해서 이 마스크를 쓰면 사람이 얼마나 웃겨질 수 있는지 직접 국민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코에 걸면 아래가 비고 아래에 맞추면 위가 비도록 전문가들에 의해 치밀하게 계산된 사이즈의 이 마스크는 마스크를 쓰는 사람으로 하여금 위던 아래던 둘 중 하나를 포기하라고 무언의 강요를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둘 다 포기하지 못하고 결국 여기 이 사진의 아베처럼 얼굴 중간에 어중간하게 걸쳐 쓰게 되고 결국 얼굴에 코반스를 찬 것과 같은 웃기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코반스를 한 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게 아무런 기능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다시 한번 큰 웃음을 주게 됩니다. 아베의 경우 가뜩이나 얼굴이 아래 위로 길어서 이 코반스를 쓰면 특히 웃깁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는 고도의 정치 전략을 위해 최근 일부러 이 코반스를 한 아베 얼굴을 자꾸 방송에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춤추는 TV에서 일본의 뛰어난 인문학적 수준을 경험했습니다. 그 나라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괜히 많이 나온 게 아닙니다. 인간에 대한 진지한 사고와 끊임없는 연구, 그리고 아래에 입는 빤스를 위로 올린다는 카오스적 역발상, 인문학과 의학을 결합한 것도 모자라 사상 최대의 재난을 향해 웃음으로 응수하겠다는 대국의 여유가 모두 담긴 일본의 결과물이 바로 이 코반스입니다. 집단 감염을 통해 국민들의 면역 체계를 높여주는 고도의 의학 해결책이나 카오스적 역발상이 필요한 코반스 같은 것은 생각해내지도 못한 채 고작 진단키트나 만들고 드라이브 스루나 워킹스루 진료소 같은 수준밖에 생각해내지 못하는 한국 정부는 깊이 반성해야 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도 더 노력해서 일본보다 더 작고 웃긴 코반스를 개발해낼 수 있도록 끊임없이 스스로를 채찍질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